한밤중 당신의 고양이가 갑자기 벽을 뚫어지게 쳐다보며 이상한 소리를 냅니다. 불안한 마음에 주변을 살펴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그런데 다음 날 뉴스에서 큰 지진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전 세계 고양이 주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달라이 라마의 충격적인 예언이 현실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십오 분 동안 여러분의 고양이가 숨기고 있는 놀라운 능력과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비밀을 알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어폰을 끼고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고양이가 전하는 메시지를 놓치고 싶지 않을 테니까요. 우리 주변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존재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고양이는 다릅니다. 그들은 이 보이지 않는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의 예민한 감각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안내하기 위한 도구인 것입니다. 고대부터 고양이는 신비로운 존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이집트에서는 고양이를 신으로 숭배했고 일본에서는 행운을 가져다주는 동물로 믿었죠. 이런 믿음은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인류가 고양이와 함께 살며 체득한 지혜의 결정체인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미 고양이의 특별한 능력을 알아차리고 있었던 것이죠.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이러한 고대의 지혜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모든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려 하죠. 그러나 최근 들어 많은 사람들이 다시 고양이의 신비로운 능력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에게 고양이는 단순한 반려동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고양이는 우리 집의 에너지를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마치 자연스러운 공기청정기처럼 작용하여 부정적인 기운을 흡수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이는 단순히 고양이의 존재만으로도 가능한 일입니다. 고양이가 편안하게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면 우리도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더 나아가 고양이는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고양이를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행복 호르몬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고양이의 고르고 부드러운 숨소리는 우리의 명상을 돕고 더 깊은 이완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이처럼 고양이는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달라이라마는 현대 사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영적 지도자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특히 그가 일상 속 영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우리는 그 속에서 깊은 지혜와 통찰을 발견하게 됩니다. 최근 달라이라마가 고양이에 대해 언급한 내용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모든 생명체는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되어 있으며 그 중에서도 고양이는 특별한 역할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동물 보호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우리의 영적 성장을 돕는 안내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불교의 핵심 가치인 상호 연결성과 자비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달라이라마의 이러한 견해가 서양의 유명한 예언가 에드가 케이시의 주장과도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케이시는 이미 오래전에 고양이는 보이지 않는 세계와 우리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동서양의 위대한 영적 지도자들이 공통적으로 고양이의 특별한 능력을 언급했다는 사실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달라이 라마는 또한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감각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고양이가 단순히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는 존재를 넘어 우리의 의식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고양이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들과 교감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명상적인 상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달라이 라마의 예언은 최근 들어 점점 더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와의 생활을 통해 자신의 삶에 큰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직관력 향상, 더 나은 대인 관계 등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고양이가 가진 특별한 에너지와 우리의 상호작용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우리 영혼의 수호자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감지하고 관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와 함께 있을 때 특별한 평화로움과 안정감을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양이는 마치 우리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이러한 능력은 특히 부정적인 에너지를 다룰 때 두드러집니다. 그들은 주변의 무거운 기운이나 스트레스를 흡수하고 정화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 내 갈등이 있을 때 고양이가 그 사이에 개입하여 상황을 진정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고양이의 본능적인 역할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고양이는 우리의 개인적인 에너지 필드도 정화합니다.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고양이와 함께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부드러운 털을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에너지가 균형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자연스러운 치유 세션과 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고양이의 수호자 역할은 물리적인 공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꿈과 무의식의 영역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악몽에서 고양이가 나타나 자신을 보호해주는 경험을 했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우리의 정신세계에서도 보호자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고양이가 우리의 기에너지 시스템과 상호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우리 몸에 일곱 개의 주요 기중심이 있다고 봅니다. 고양이는 이 기중심들과 공명하며 우리의 에너지 흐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가 특정 부위에 자주 앉는다면 그곳의 기중심이 불균형 상태일 수 있으며 고양이가 그것을 치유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행동은 단순한 본능적 반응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감지하지 못하는 미묘한 변화와 에너지를 포착하고 이에 반응합니다. 이러한 고양이의 특별한 능력은 종종 미래의 사건을 예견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 전에 고양이들의 특이 행동이 관찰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진이 일어나기 전 고양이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안절부절 못하거나 평소에 가지 않던 장소로 이동하려 하거나 특이한 소리를 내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이는 고양이가 지진 전에 발생하는 미세한 진동이나 대기 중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직전 많은 고양이들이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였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고양이의 이러한 능력은 자연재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중요한 사건들도 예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이 아프기 전에 고양이가 그 사람 곁을 떠나지 않거나 특정 신체 부위를 계속 핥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고양이가 우리 몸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양이는 우리의 감정 상태나 에너지 변화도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우리가 슬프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고양이가 더 애정을 표현하거나 우리 곁에 머무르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감정적 지지자 역할을 하며 때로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감정적 변화를 미리 알아차리기도 합니다. 고양이의 이러한 예지 능력은 과학적으로 완전히 설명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그 신뢰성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양이의 행동을 단순히 귀엽거나 이상한 것으로 치부하지 말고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양이의 신비로운 능력은 우리로 하여금 주변 환경과 우리 자신에 대해 더 민감해지도록 만듭니다. 고양이의 행동을 관찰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직관력을 키우고 우리를 둘러싼 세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영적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의 신비로운 능력을 이해했다면 이제 우리는 그들과 함께 더 깊은 영적 체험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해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영적 수행은 우리의 내면 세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명상은 고양이와 함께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영적 수행 중 하나입니다. 고양이의 고요한 존재감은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 고양이와 함께 조용히 앉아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고양이의 규칙적인 숨소리와 여러분의 호흡을 일치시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너지 정화 의식도 고양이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향이나 성스러운 허브를 사용하여 공간을 정화하는 의식이 있었는데 이때 고양이를 함께 참여시키면 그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고양이가 특정 공간에 자주 머무른다면 그곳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 정화해보세요. 고양이와 함께하는 요가도 매우 효과적인 영적 수행 방법입니다. 고양이 자세나 소 자세 같은 요가 동작들은 실제로 고양이의 움직임에서 영감을 받은 것입니다. 요가를 하는 동안 고양이가 주변에 있으면 그들의 유연성과 균형감을 본받아 더욱 깊이 있는 요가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양이와 함께 자연을 탐험하는 것도 좋은 영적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고양이가 외출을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안전하게 통제된 환경에서 고양이와 함께 자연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예민한 감각을 통해 우리도 자연의 미세한 변화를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와의 교감을 통한 치유 의식도 가능합니다. 고양이가 특정 신체 부위에 자주 접촉하거나 앉는다면 그곳에 에너지 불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고양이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 부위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며 고양이의 온기와 진동을 느껴보세요. 이는 자연스러운 에너지 치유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 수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고양이의 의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고양이를 강제로 참여시키려 하지 말고 그들이 편안하게 느낄 때 자연스럽게 함께하세요. 고양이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영적 수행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실천을 통해 우리는 고양이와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동시에 우리 자신의 영적 성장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영적 수행은 우리의 일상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고양이의 영적 능력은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 더욱 큰 규모의 사건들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전 세계적으로 자연재해와 사회적 혼란이 증가하면서 고양이의 역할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가 이러한 글로벌 변화를 미리 감지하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대규모 재난이 일어나기 전 고양이들의 집단적인 특이 행동이 관찰된 사례가 여럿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사 년 인도양 대지진과 쓰나미 발생 직전 스리랑카의 한 마을에서 모든 고양이들이 갑자기 높은 지대로 이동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고양이들은 지진이나 쓰나미와 같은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인위적인 재난에 대해서도 특별한 감지 능력을 보여왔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 고양이들이 집단적으로 도시를 떠나는 현상이 여러 차례 목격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고양이들이 단순히 위험을 피하는 것을 넘어 인간들에게 경고를 주려는 듯한 행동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평소와 다른 울음소리를 내거나 주인을 특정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는 등의 행동이 그 예입니다. 이는 고양이들이 단순한 동물적 본능을 넘어 인간과 소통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러한 고양이의 능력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증가하고 사회적 불안정에 고조되는 상황에서 고양이의 예지 능력은 우리에게 중요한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재난 예방 시스템의 일환으로 고양이의 행동을 관찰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우리에게 큰 책임을 부여합니다. 고양이의 행동을 더욱 세심하게 관찰하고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고양이의 특이 행동을 신기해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는 우리가 자연과 더욱 조화롭게 살아봐야 한다는 메시지로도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우리가 잃어버린 자연과의 연결고리를 회복시켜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을 통해 우리는 더 큰 세계의 변화를 감지하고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고양이의 예언적 능력은 우리에게 경고를 주는 동시에 희망을 제시합니다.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대비할 수 있게 해주면서 동시에 우리가 자연과 더욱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고양이와의 관계를 통해 더 안전하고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고양이와 관련된 신비로운 현상은 숫자학과 상징주의에서도 깊이 있게 나타납니다. 특히 숫자 칠과 구는 고양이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는 우리의 영적 성장과 우주의 비밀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숫자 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여겨집니다. 칠은 완전성과 영적 깨달음을 상징하는 숫자로 많은 문화권에서 신성한 숫자로 여겨져 왔습니다. 일곱 마리의 고양이는 일곱 개의 기중심, 일곱 개의 음계, 일곱 개의 색깔과 연관되어 우리 삶의 완전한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 준다고 믿어집니다. 예를 들어 일곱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각 고양이가 특정 기중심과 연결되어 그 에너지를 조절하고 균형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 고양이는 뿌리 기중심과 연결되어 안정감을, 일곱 번째 고양이는 왕관 기중심과 연결되어 높은 영적 깨달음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숫자 구는 고양이의 아홉 개의 생명과 연관됩니다. 이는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고양이의 탁월한 생존 능력과 영적 재생 능력을 상징합니다. 구는 완성과 순환의 숫자로 고양이가 여러 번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아홉 개의 생명은 우리 인생의 여러 단계와 연관지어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생명은 우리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며 고양이는 이러한 전환을 성공적으로 헤쳐나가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능력, 즉 회복력의 상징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고양이의 숫자학적 의미가 특히 중요해지는 해로 여겨집니다. 이 더하기 영 플러스 이 더하기 오 등호 구라는 점에서 이 해는 아홉 개의 생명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많은 영적 지도자들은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인류의 의식 수준이 큰 도약을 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 시기에 고양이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고양이들은 우리가 이 중요한 전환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안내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변화에 대한 적응력, 직관력, 그리고 내면의 지혜를 일깨워줄 것입니다. 또한 고양이의 눈 모양이 제삼의 눈 또는 송과체와 유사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고양이가 높은 차원의 지혜와 통찰력을 가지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고양이의 눈을 들여다볼 때 우리는 실제로 우주의 신비를 들여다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숫자학적, 상징적 의미들을 이해하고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중요한 안내자이자 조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고양이의 놀라운 영적 능력과 그들이 우리 삶에 미치는 깊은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달라이 라마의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고양이와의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양이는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돕는 안내자이자 보이지 않는 세계와 우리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들의 예지 능력은 우리를 보호하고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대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명확합니다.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명상, 에너지 정화 의식, 자연 탐험 등을 통해 우리의 영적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앞두고 우리는 고양이의 지혜를 통해 더 높은 차원의 의식으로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고양이는 우리가 이 중요한 시기를 성공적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여러분의 고양이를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세요. 그들과 더 깊은 교감을 나누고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세요. 그리고 이 놀라운 경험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기억하세요. 고양이는 우리 영혼의 거울이다. 그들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세상, 더 나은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이 여정을 함께 시작합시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영적 각성의 시대로 나아갑시다.